아, 어떡해.
그녀들의 댄스를 보고 싶으신 여러분들 인별그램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굿모닝 에프엠 계정으로 오시면 그들의 <laughs> 어, 무편집본, 예, 감독판 댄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공일공칠 님 인별그램으로 처음 방송 보는데 와, 텐션 짱짱. 퇴근 중 잠 싹 다 날아가네요. 자, 공일공칠 님 선물 드려야죠. 뭐 드릴까요? 우리 씨씨가.
우리 잠이 싹 달아나셨으니까 잠을 다시 드려야 되겠죠? 우리 기능성 베개.
아, 다시 주무시라고.
네.
오케이, 기능성 베개 드립니다. 자, 잠 깼다는 분한테 얼른 베개 주무시라고. 이거 끝나고 나면. 자, 삼사칠삼 님.
네, 신나는 불금 너무 신나요. 신나는 만큼 선물 준다는 소식 듣고 왔어요. 선물 고르기 힘들 텐데 저는 면도기 세트 시원하게 가자.
아이고, 면도기 세트. 거기에다가 시원한 아이스크림 교환권까지. 아, 다 드려요.
저희들아.
산타, 여름에 산타가 따로 없는데 정말 예술입니다.
그러니까요. 아, 저는 산타, 산타까지 들어가. 저는 산티로 갈게요, 산티.
쌍띠 끼기.
산티 할아버지, 산티 할아버지.
Come on.
Let's go. Come on! Yeah.
그래. 슬퍼지게 하기 전에.
너무 좋다. 아, 슬플 겨를이 없다, 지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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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I love you. 쭈, 쭈.
생각이.
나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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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칠구팔이 님. 매번 듣기만 하다가 처음 문자 보내봅니다. 서른여덟 살 모쏠 장가 갈 수 있게 선물 가능? 좋아요. 아, 미리 혼수 하나 챙겨드릴게요.
좋죠.
자, 침대 말고.
어, 갑자기 가슴이 쿵 했어요.
침대 말고. 어, 침대는 당분간 금기요.
와. 네.
타블로 형 때문에 당분간 금기요.
그죠?
침대 말고 뭐 드릴까, 혼수로 우리. 아, 야, 그래. 우리 모쏠인데 얼마나 우울했겠어.
네. 네.
음식물 분쇄기. 아, 이거 구십구만 원짜리.
이야, 터졌다.
요거, 요거.
아, 나도 결혼 또 갈래.
아, 결혼, 결혼 또 갈래.
결혼 또 갈래. 또 할래.
네, 남편분 입장 좀 생각해주세요. 네네.
어, 정신 잡으시고. 어, 눈치 챙겨야지. 남편분 듣고 계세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오케이. 야, 음식물 분쟁이 나왔어요. 네, 또 멋진, 아, 멋진 여성분과 네, 결혼하실 수 있길 바라면서.
네. 어. 아닙니다. 박신영님이 큐디 휴가에 섭섭했는데 어느 순간 춤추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아,
신영님 come on!
어머, 그럼!
이분 끝까지 춤 포기하지 말으시라고 포기김치 드립니다.
자, 포기김치가 지금 오만 원이거든요.
네.
이게 십만 원 이상 가야 되니까 포기김치 두 개 갑니다.
포기김치 두 개.
두 포기.
어, 웬일이야.
오케이.
오늘 구성 진짜 좋다.
어. 구성 좋다.
구성 진짜 좋다. 여러분, 일오팔팔에 큐디큐디 전화 주세요.
아, 그래요? 네네. 왜 이러?
오늘 구성 진짜 좋아요.
아, 이거 홈쇼핑이에요. 알겠습니다. 샵 팔천 번으로 보내주세요. 일오팔팔 샵 팔천 번.
일오팔팔 제가 팔천 원으로 주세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에 추가되고요. 미니는 무료입니다. 에이! 아!
아, 이쯤 되니까 또, 아, 겨터파크 개장했어요!
야, 기상캐스터가 겨터파크 개장을, 어, 겨밍아웃, 겨밍아웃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같이 개장해요! 오픈했어!
아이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지금, 부처 핸즈 하고, 지금 땀을 말리고 있는 김가영 캐스터. 야.
와, 대박이다.
야.
어, 네, 다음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못 말리겠네요. 아, 우리 가영 씨 못 말리겠어요.
못 말리겠어.
진짜 못 말리겠어요. 헤어드라이어 드려야 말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기다려주시나요, 저?
어, 너무 넘치게. 아, 지금.
저장, 개장을 해줘야 됩니다.
아, 저. 아, 뭘 또 겨드랑이, 겨드랑이 좀 그만하세요.
네. 저장해줘야 돼요.
네, 하여튼 개장 축하드리고, 많이들 놀러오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첨벙첨벙. 에이!
Yes. 다음 곡은, 아, 뭘까요?
뭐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짜, 짜, 짜.
자! 아이!
Nine, nine.
터보 나왔다, 터보.
나 어릴 적 꿈.
나만의 여자
야, 예술이다.
꿈이 생긴 거야.
야, 누나의 꿈에 이어서 나의 어릴 적 꿈.
꿈이 있어.
우리 큐디님, 어렸을 적 꿈이 뭐였어요?
네. 어릴 적 꿈이요.
네.
저는 소박했어요.
뭐였어요?
회사원이 꿈이었습니다.
와우.
네, 회사원이라고 적혀 있고,
어, 그래서, 어, 꿈
와, 되게 의외다.
네.
이루시고 나서 그러면.
그리고 또 어떤 학년에는 생활기록부 보니까 애기 아빠, 애기 아빠도 써 있고, 네,
오, 이렇네. 어, 이러셨네.
와, 다 이루셨네.
하여튼 다 이런 것 같아요, 이제.
어, 그럼 앞으로의 꿈은 뭔가요, 근데?
앞으로의 꿈은
네네.
어, 그러게요. 요즘에 꿈이 없네.
십 년 동안 해주세요!
아니, 그건 네가 내 꿈을 왜 네가 정해요?
아니.
제 꿈을 제가 한번 좀 고민해 볼게요. 요새 꿈이 없네.
아, 불가리 십 년 해주세요.
오케이, 건강하자, 건강하자, 일단.
아, 좋다.
오케이, let's go.
광고.
광고? 광고, 광고! Come on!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 이 꿈 괜찮네.
아, 좋다. 어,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언니는, 언니 결혼 한번 더 한다고 했잖아요.
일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일 분 삼십 초. 섭섭 무슨 곡으로 갈까요? 클론의 난. 클론의 난으로 끝, 끝까지 갑니다.
자, 잠시 작가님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아니, 저렇게 안에서 선물을 생각 안 하고 막 쏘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지금 이거 가능한 상황인가요, 이게 지금?
일단 다 드릴 수는 있고 뭐 다음 주에 아껴야죠. 아낄 수 있겠죠?
그런 거죠?
아,
여러분, 예술 작가님입니다. 예술 작가님. 자, 이제 저희 빈틈없는 예지 작가님. <laughs> 퇴근하시는데요, 지금. 아직 방송 안 끝났는데. 저 무단 퇴근으로 신고하겠습니다.
우리가 동법도 맞니?
한 천오백 명, 오백 명까지 해요.
피아토 파크.
어떻게, 씨씨 누나 다시, 다시 가시는 거예요?
네. 어딜 가나요?
아까 뭐 다시 결혼하신다고 번복 없는 건가요?
아, 아, 비밀이에요. 여러분들끼리의 비밀. 우리 안주인이 알면 큰일 납니다.
안, 안,
<laughs> 여러분들 모두 비밀로 하는 걸로.
안주인이 알면 네. 저만 아는 걸로. 우리만 아는 걸로. 우리끼리만.
우리 아는 걸로?
장라인만 아는 걸로.
지금.
자, 광고 십 초 전입니다.
네.
네, 광고 십 초 남았대요.
스타트 오 초 전, 오,
현금영수증은 별도 발행 시 가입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필수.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참고.
아이! 아!
라리라리리라라 클로네.
이야, 난난난. 아니, 지금 어떤 분께서 제 꿈을 찾아주셨어요.
어, 뭔가요?
큐디의 꿈은 엠비씨 사장!
네.
<laughs> 엠비씨 사장 꿈이라고.
아, 회사원이긴 회사원이네요.
아, 그러니까 회사원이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자, 이사육팔 님. 큐디 오늘 막방인가요? 이거 이거 뭔가요? 근데 정신 차리지 말고 이대로 갑시다 하셨는데, 그래요.
음, 취하자.
선물 주, 선물 갑시다. 선물. 뭐 드릴까요?
네네. 선물 갈까요? 선물 건강기능식품 이십오만 원 상당.
이십오만 원 상당 건강기능식품 드립니다.
취해, 취해, 취해.
네.
건강에 취해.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슬퍼하고 계세요.
왜요?
가영캐스트의 겨터파크 개장 소식에 천사라서 땀도 안 흘릴 것 같은 가영 누나가 겨터파크라니 유유유 하셨고, 아, 겨장이라고 이제.
겨장.
예.
여러분, 겨장 해줘야 됩니다. 불가리 입장하면.
언제, 언제 간장 겨장 한번, 간장 겨장 한번.
어, 시큼해.
고춧가루 가게.
뭐야, 지금 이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아, 여러분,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이틀 연속 다 생방으로 갑니다, 우리.
후!
자, 생방도 많이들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 내일도 함께 하시죠, 시시.
어, 내일은 우리 또 새로운 다른 분이 준비하신
골게, 골게.
아, 그렇군요. 아쉽습니다. 행복한 하루.
네, 잘 다녀오세요.
안녕.
언제나 당신 곁에
수고하셨습니다.
주의.
시시님, 네, 초가리 관련해서 홍보 한 번만.
씨씨님, 네, 초가리 관련해서 홍보 한 번만.
네, 내일 제가 이제 토요일 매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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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똥찬 분으로 제 내일 또 케이팝으로 그냥 <laughs> 계속 메들리 메들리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꼭 아침에 또 다시 와주세요.
네, 여러분, 네, 초가리도 함께 해주세요.
네, 여러분, 네, 초가리도 함께 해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나 감사합니다. 배터리가 없는데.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신자입니다. 언제나 당신 곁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다 생방송이니까 김민호 아나운서 주말엔 goodmorningfm 김민호입니다도 많이 들어주세요. 아, 주말에도 선물 엄청 쏩니다.
아.